어디서 고양이 소리가 들리노?
앞으로도 고양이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마라.
고양이 새끼, 새끼 말이야. 아이씨, 어디에 숨은 거야? 차 속에 들어가서 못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. 아우, 어디 들어가 있는 거야? 아, 이 녀석 본네트에 들어가 있나 보네. 아우, 여기 들어가 있네, 이거. 이걸 어떻게 끝내지? 차 주인한테 전화를 해봐야 되겠다. 있지? 소리 나지? 어디가 있어, 이 새끼? 이쪽에 있는데, 그치? 하루 종일 울더니 여가 들어가 있었네. 아우, 완전 새끼인데. 이야, 여기 들어가 있네. 고양이 엄마 새끼 부르는 소리. 너무 새끼다.
좀
잡았다, 이 새끼. <laughs> 야, 너무 작은데. 어디서 온 거야? 잡았어, 잡았어. 새끼 부르는 소리로 해놓으니까 달려오네. 길냥이 새끼들하고 같이 두려우니까 안 되겠네. 얘들이 지금 바이러스가 걸려가지고. 우리 깜비 젖동냥 좀 하라고 했더니 잘못하면 바이러스 걸리겠네. 너가 먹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. 너무 새끼라서 분리시켜놔야 되겠다. 혹시나 네가 또 바이러스 걸리면 안 되니까. 바이러스 걸려서 벌써 길냥이 새끼 다섯 마리가 죽었는데 너도 걸리면 안 된다. 먹어봐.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오메, 잘 먹네. 그래, 먹어야 살지. 야, 니 어디서 온 거야? 차에 실려왔나? 이 동네에 새끼나 길냥이가 없는데. 너 엄마를 어디서 잊어버렸어? 어디서 잃어버렸어, 엄마를? 네 똥통 여기 갖다 놨으니까 배변 처리는 여기서 하고, 알았지? 이 녀석이 조금 먹고 안 먹네. 이 맛에 안 맞나? 깜비야, 네가 젖 좀 먹여라. 엄마다. 깜비야, 네가 좀 걷어줘라. 새끼다, 새끼. 새끼가 엄마를 찾네. 어, 그래, 젖동냥 좀 해라. 그래, 그래. 젖동냥 좀 해. 야, 네가 엄마랑 이산가족이 돼가지고 어제 그렇게 하루 종일 울었구나. 본네트 속에서. 야, 요 녀석. 이제 하룻밤 우리 집에서